그렇지. 잘하고 있어. 꾹꾹 눌러보세요. 꾹꾹. 아파요 어. 지금 그렇게 아프게 하는 것처럼 심장이 몇번 뛴다고, 1분에? 60번이나 뛴단 말이에요. 심장이 굉장히 고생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렇게 누르면서 여기 열리고 닫히는 거 확인해보세요. 여기 이렇게. 지금, 이렇게 열렸다가, 빨간 게 열렸다가 닫히는 거 확인해보세요. 자, 이제, 과학 놀이를 할 건데, 두 친구가 심장을 표현을 해서 연습을 해볼 거예요. 사, 서로 상대방의 수조에 나가는 물을 바꿔서 넣어보세요. 이렇게 바꿔서 넣고. 자, 심장이 1분에 몇번 뛴다고? 60번. 어, 60번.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이 강하게 힘을 줘가지고 펌프를, 펌핑을 해서 상대방에게 물을 이제 보내주고 사, 다시 이쪽에서 이렇게 넘어와고 이렇게 물을 순환하겠죠? 지금 양쪽의 물이 똑같은데 누가 더 강하게 심장 펌프질을 해서 누가 더 상대방에게 물을 많이 보내는가 해 보겠습니다. 심장의 고생을 느껴보는 시간이에요. 준비. 30초 동안 시작. 현진아 한쪽 둘. 현진아 할수 있어. 현진아 줄어야 돼. 준원이 왜 이렇게 못 해? 동아리 왜 이렇게. 한지나 못해. 한지나 자. 동아나 이거. 심장 심장. 너네 친구 엄청 많아. 누가 더 잘하고 있어? 현진이 아, 이겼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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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신진아, 너... 자녀를... 어 지금 심정지 왔어요 물이 안 나오고 있어요 더 힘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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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만 누가 이겼어요 저야. 심장이 왜? 아주 심장이 왜? 아주 튼튼하고 왜? 야 피튀긴다 피튀기는 경쟁이에요 지금 한 번씩 꽉꽉꽉꽉 꽉, 꽉, 꽉.